영상 시청하기 전 댓글로 AI로 할 수 있는 요리 주제를 남겨주세요. 그 댓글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. 밥 먹을 때 같이 먹는 찌개. 찌개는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데요. 오늘은 좀 색다른 AI가 창작해낸 레시피로 비건도 먹을 수 있는 새로운 찌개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AI가 만들어준 비건도 먹을 수 있는 새로운 레시피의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두유가 들어간다는데 레시피만 보면 담백한 느낌의 순두부찌개 같거든요. 사실 찌개에 두유나 땅콩버터를 쓴다는 건 처음 듣는데 한번 만들어 보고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버섯 두 종류 썰어주도록 할게요. 버섯 팔십 그램이 생각외로 많이 들어가네. 야, 이 정도면 진짜 고기가 필요 없긴 하겠는데요. 칼질은 뭐 이제 금방 하죠. 칼질은 이 두 가지만 칼질하면 되니까 이제 나머지 찌개 베이스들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찌개에 땅콩버터를 쓰는 거는 처음이긴 어떤 맛이 날지. 두유는 반드시 무가당 두유로 정확히 두유 삼백. 다진 마늘 계량 안 했네. 이렇게 계량들도 맞췄으니 바로 한번 찌개를 끓이러 가보시죠. 고추기름은 센 불로 하면은 금방 타버려서 약불에 마늘이 어느 정도 익으면은 여기서 불을 끄고 두유 들어갑니다. 여기서 두유가 끓으면은 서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약불에서 천천히 풀어주라네요. 아, 이거 내가 처음 했을 때 된장 크림 파스타라는 거 그 느낌 나는데 먹을 수 있을라나? 야, 오랜만에 최악의 평점 한번 받겠는데? 음, 자, 헛웃음밖에 안 나온다. 식초? 식초도 넣는다고? 하, 가지가지 넣는구나. 자, 이렇게 찌개를 완성시켰는데 두유 냄새가 너무 나는데 걸쭉하니 비지찌개 같기도 하고 우선 국물부터.
No, God, please, no!
아, 와, 야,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. 순두부랑 같이 이번에.
와, 이거 못 먹겠는데 진짜로? 제가 웬만하면 음식은 남기지 않는데 와, 이거는 시큼하고 느끼하고 진짜 못 먹는 음식. 맛을 정확히 설명하기 어렵네요. 제 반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평가를 하자면 맛은 처음이네요. 빵 점, 시간은 삼 점, 가격 또한 삼 점으로 총점 이 점으로 절대 절대 해먹지 않는 걸 권장드립니다. 아무튼 오늘도 실험 레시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궁금한 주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